자, 벡터의 내적입니다. 내적. 자, 내적이란 뭐냐? 안으로 곱해졌다는 뜻이죠. 자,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면 0벡터가 아닌 두 벡터가 있으면 결론적이면 가운데 이렇게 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내적이라는 표시고요. 각각의 벡터의 크기에다가 뭐가 곱해지면 코사인 세타가 곱해지면 우리는 이거를 벡터의 내적의 연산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각각의 벡터를 우리가 이렇게 성분으로 표시가 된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하면 좌표로 표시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A와 B라는 벡터를 이렇게 성분으로 표시가 되면 두 벡터의 내적은 뭐가 되는가 했더니 두 벡터의 내적은 뭐가 돼요? 보신 것처럼 X좌표의 곱, Y좌표의 곱의 합으로 표시할 수가 있게 되네요. 그래서 내적은 기본적으로 자, 크기와 각으로 표시할 땐 첫 번째 방법으로 표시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지금처럼 성분으로 표시가 되면 X좌표와 Y좌표의 곱의 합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벡터 연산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의 성질이 만족하는데 첫 번째는 교환 법칙이죠. 두 개가 위치를 바꿔도 같게 되고요. 그 다음에 분배 법칙이 성립이 되네요. 그 다음에 지금은 실수배가 있다면 실수배는 앞에든 뒤에든 합해진 거, 연산한 거에다가 곱해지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는 자, 여기 있는 식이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코사인 세타만 남으려면 어떻게 되죠? 절대값 A, 절대값 B분의 그 다음에 뭐가 돼요? A와 B의 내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요? 이거를 성분으로 표시해주면 다음처럼 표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문제에서 이제 앞으로 벡터의 내적이란 연산을 하게 될 텐데요. 일단 지금처럼 크기와 방향으로 나타낸 벡터를 통해서도 내적을 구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성분을 통해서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본문으로 들어가시면 158페이지입니다. 자, 벡터의 내적을, 자, 또 내적은 도대체 뭘까? 내적은요. 자, 이 그림을 설명해 볼까요? 두 벡터의 내적은 다음처럼 정리해 주는데 A라는 벡터와 B라는 벡터인데요. 제가 왜 안쪽으로 곱해졌냐라고 얘기를 한다면 두 벡터가 존재할 때 마치 우리가 물리에서 어떻게 되죠? 각각의 벡터에 작용하는 힘을 알고 싶다면 우리는 만약에 OA라고 하는 이 축에 대해서 작용하는 힘을 알고 싶다면 이미 있는 OA라는 힘에다가 OB가 OA에 작용할 때 힘을 따져보니까 결국 뭐가 되냐면 B의 코사인 세타가 되죠. 왜? 요게 이거의 크기가 결국은 B라는 벡터의 크기니까 거기에 코사인 값은 요거분의 요거는 결국 이만큼의 크기가 B 절대값의 코사인 세타가 되고, 결국 OA라는 축에 작용하는 힘은 결국 A라는 벡터와 B 코사인 세타라는 벡터가 서로 곱해진 거가 되고, 그게 우리가 결국 뭐라고 한다? 내적이라고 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마찬가지로 OB에 작용하는 힘을 알고 싶다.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요. 자, 여기서 우리가 여기 축에 만약에 이게 수직하게 이렇게 그리신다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크기가 절대값 A가 되고 여기가 세타라면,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작용하는 OA가 여기에 작용하는 벡터의 크기는 뭐가 되나 했더니 절대값 A라는 벡터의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그래서 그때도 마찬가지로 벡터 B에다가 A 벡터의 코사인 세타를 곱하는 건 결국 똑같이 내적값은 같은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의미를 이해했지만 기본적인 연산을 해보시면요. 자, 벡터의 각각의 크기가 있고 이루는 각이 나와 있으면 두 벡터의 내적은 각각의 크기에다가 거기에 사이각을 이루는 코사인 값을 곱해주면 이렇게 4가 나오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결국은 내적이라고 하는 건 각이, 자, 보시면 예각이든 둔각이든 당연히 직각일 때도 만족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처럼 A와 B의 내적을 이렇게 크기와 각으로 표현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기하학적인 뭐다? 한쪽 방향의 크기에 뭐가 된다? 곱이 된다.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한쪽 방향으로 작용하는 크기의 제곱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넘어갈까요? 자, 벡터의 내적과 성분인데요. 자, 성분은 다른 말로 하면 벡터를 뭘로 표시해 주죠? 이제 좌표로 표시해 주죠. 자, 물론 지금처럼 우리가 A라는 벡터와 B라는 벡터를 이렇게 각각의 성분으로 표시해 주고, 자, A라는 벡터의 크기는 원점에서부터 이 벡터까지의 크기일 거고요. B라는 벡터의 크기는 원점에서부터 B까지의 두 점간의 거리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다음처럼 이렇게 정리해 줄 거고요. 여기에다가 당연히 직각삼각형을 작용한다고 치면 이 벡터의 코사인 값을 곱해서 쭉 정리를 해줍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문제를 풀 때 가장 중요한 내용은 결국 요거네요. 결국 두 벡터가 뭘로 표시되면, 성분으로 표시되면 요거는 x 좌표의 곱 플러스 y 좌표의 뭐가 돼요? 곱의 형태로 표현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두 벡터의 내적은 다음처럼 x좌표와 y좌표의 곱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게 되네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만약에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 뭐가 되면요?
90도가 되면, 자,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코사인 그래프는 0에서부터 2분의 파이 90일 때 다시 파이일 때라고 치면 90도일 때 얼마죠? 0이 되죠. 아, 그래서 우리는 두 벡터의 내적이 지금처럼 몇 도 이루면 90도를 이루면, 두 벡터 90도 이루면 그때 값은 뭐가 된다? 0이 된다. 나중에도 또 다시 한번 언급할 거니까 꼭 한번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두 벡터 성분이 나오면 x좌표의 곱에 y좌표의 곱에 결국 뭐로? 합으로 표시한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벡터의 정사영인데요. 벡터의 정사영은 그냥 나중에 정사영을 다시 한번 얘기를 드리겠지만 정사영이란 건 뭐냐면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빛이 위쪽에서 비친다면 이 벡터가 이 아래쪽에 비치는 그림자를 나타내는 건데요. 보신 것처럼 여기가 만약에 세타라고 한다면 여기서부터 먼저 B라는 벡터의 크기에 뭐가 돼요? 코사인 값이 다음처럼 표시가 되겠죠. 근데 지금 보면 벡터의 기본적인 연산을 아직 안 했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눈으로 보시고요. 뒤쪽에 있는 내용을 배우고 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확인을 하시는 게 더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 볼까요? 자, 넘어가 보시면 다시 개념 확장하기에 뭐가 나와요? 코사인 법칙이 나옵니다. 왜 코사인 법칙이 중요하냐면 앞으로 여러분들은 코사인 세타를 구하는 일이 많아질 거예요. 일단 첫 번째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삼각함수에서는 결국은 방법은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직각 삼각형을 만들든가 아니면 뭘 만들든가 아니면 뭐다? 각 세타를 알든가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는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뭐가 있나 했더니 지금처럼 뭐요? 내적을 이용해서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또 하나는 뭐냐가 했더니 여기는 지금 보신 것처럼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코사인 값을 구하는 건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근데 코사인 법칙은 뭐냐? 아주 간단해요. 지금처럼 삼각형이 있으면요. 일단 그냥 기억을 하세요. 외우면서 어떻게 기억하시냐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만약에 A라는 변이라면 여기에 마주보는 각을 각 A라고 잡죠. 그럼 이렇게 잡을게요. A라는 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각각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에 두 변의 곱과 마지막에 코사인 나오는데 A라는 변을 우리가 구하려고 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진 대각 대문자 A에서 코사인 A를 나타낸다. 다른 거 많이 하지 마시고 이거 하나만 완벽하게 일단 이해하시면 뭐가 되죠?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꼭 이거 하나만은 완벽하게 그림하고 같이 이해하신데 여기 있는 A와 여기 있는 각 A는 서로 대각과 대변과 대각의 관계다라는 정도만 기억하시고요. 나머지도 보시면 결국 이 대변과 대각, 대변과 대각의 관계라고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